짠! 이번에 리뷰할 아이는 플레이모빌 9473입니다. 일단 겨울 컨셉이고요. 플레이모빌 매직이라고 써있네요. 그리고 제가 매장에 갔을 때 이게 한번 디스플레이한 아이라서 가격이 이만큼 할인된 걸 보실 수 있어요. 자, 총 26피스고, 그리고 여기에는 불이 들어온대요. 자, 그리고 큰 여자 어른, 그리고 왕자님, 꼬마 왕자님, 그리고 썰매, 그리고 시베리안 허스키가 들어있어요. 자, 데코레이션 상품이기 때문에 이쪽을 한번 제가 뜯어볼게요. 열어보면 짠! 이렇게 설명서가 있어요. 오. 짠! 이렇게 불이 들어오나 봐요. 제가 이 아이를 한번 뜯어볼게요. <gasps> 설인이 생각보다 엄청 큰 사이즈예요. 이렇게 아이들이 들어있고요. 먼저 와우. 와, 엄청난 설인 하나. 짠. 이렇게 장갑을 끼고 있는. 머리 스타일이 제가 원하는 스타일이에요. 너무 예쁘다. 얼굴도 많이 예쁩니다. 모자를 씌워주고 장갑도 이렇게 끼웠다 꼈다 할 수 있게 되어 있네요. 너무 예뻐요. 엄마 어른 하나, 그리고 이번에는 왕자님, 꼬마 왕자님. 조끼가 되게 불티나네요. 벨트도 있고요. 짠. 어? 왕관이 생각보다 크네? 왕관이 생각보다 커요. 그리고 들어있는 시베리안 허스키.
얼굴도 아주 잘생겼네요. 색깔은 하늘색, 이렇게 움직이기도 하고요. 이거 뜯으면 불이 들어오나 봐요. 한번 뜯어볼까요? 아, 뜯기 좀 아까운데? 하나, 둘, 셋! 응? 응? 뭐야? 불이 제대로 안 들어오네요. 설인 한번 리뷰해볼게요. 오, 팔이 이렇게도 들어 올려져요. 플레이모빌이 할 수 없는 그런 모습이네요. 이야, 엉덩이 털도 있고요. 신기하네요. 짠. 팔을 내려주고 한번 들어볼게요. 들 수 없나? 이렇게 끼는 건가? 아, 이렇게 옆으로 끼는 거예요. 아, 이렇게? 오, 굉장히 유니크하고 예쁩니다. 썰매 한번 리뷰해볼게요. 설인이 끄는 손잡이인가 봐요. 그러면 이 손잡이를 이렇게 한번 끼워보고, 그리고 얘는 이 안에 보석들이 들어있어요. 오, 이걸 풀으면 예쁜 보석들이 들어있네요. 짠. 좀 빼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예쁘네요. 짠, 이렇게 짠. 너무 예쁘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Thank you.